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에이치유 팔이공 피더블유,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로 홈시어터 프로젝터 시장 일 위를 고수하고 있는 LG전자. 지난 이월 신제품 에이치유 칠이공 피더블유, 에이치유 칠일오 큐를 선보였죠. 그런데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의 후속 혹은 상위 모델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이 entry 모델 등장에 아쉬움이 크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실망은 이릅니다. 이를 이어 LG에서 초단초점 프로젝터 최상위 모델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를 선보이니까요. LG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하피티비에서 발빠르게 리뷰합니다. LG 시네빔은 라인업이 아주 다양하죠. 포케이를 지원하는 시네빔 포케이에만 여섯 종이 있습니다. 투사형 삼 종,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가 추가되며 초단초점 프로젝터도 삼 종이 되었죠. 표를 보시면 투사형, 초단초점 라인업 모두 스펙이 고르게 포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투사형과 초단초점 모두에서 충실한 라인업을 갖춘 메이커는 LG가 유일합니다. LG가 어떻게 국내 홈 프로젝터 시장 일 위를 고수하고 있는지 이해가 되네요. 이제 스펙을 살펴보죠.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쓰리 채널 레이저를 채용해 밝기는 삼천칠백 안시, DMD 패널은 포케이 해상도의 디엘피 육육공 티이를 채택했습니다. 밝기 최적화 모드를 통해 아이리스 기능을 지원하고 화면 크기는 최대 스크린 백이십으로 되어 있지만 더 큰 사이즈 투사도 가능합니다. 단 초단초점 프로젝터의 특성상 정확한 focusing은 스크린 백이십까지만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에이치디알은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하고 dynamic tone mapping 기능이 포함됩니다. 오에스로 웹오에스 육 점 영 최신 버전을 지원하고 에어플레이, screen share를 지원합니다. TV 튜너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출고가는 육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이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스펙을 살펴보죠. 디엘피 비즈니스를 전개하는 티아이사는 아직까지 가정용 포케이 real 칩셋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영 점 구 인치 포케이 DMD 칩셋이 있긴 합니다만 이 칩셋은 일억 원 이상의 바코, 뉴로드, 호르드와 같은 초고가 모델에만 공급하고 있어요. 현재 홈시어터용 포케이 DMD 칩셋은 real 포케이가 아니라 엑스피알 기술을 쓴 칩셋입니다. 일구이공, 일공팔공, 이칠일육, 일오이팔 해상도의 칩셋을 optical actuator를 써서 빠르게 움직여 포케이를 구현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판매하는 DMD 칩셋은 표와 같습니다. 이 중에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디엘피 육육공 티이라는 최상위 칩셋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펙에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의 광원은 triple 레이저가 아니라 쓰리 채널 레이저라 표기하고 있죠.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red 한 개, blue 두 개, 총 세 개의 레이저 광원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green은 blue의 컬러 필터를 써서 변환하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색재현율은 조금 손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레이저 광원 숫자 자체는 세 개이기 때문에 삼천칠백 안시의 밝기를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애호가들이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와 에이치유 팔오 엘에이가 얼마나 화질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실제 화질 차이는 뒤에서 이야기하고요. 여기서는 우선 스펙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밝기죠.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가 삼천칠백 안시를 기록하고 있어요. DMD 칩셋은 두 제품이 동일하고 웹오에스 버전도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육 점 영 최신 버전이고 에이치유 팔오 엘에이는 구 버전인 사 점 오입니다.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지원하는 기능이 더욱 늘어났어요. 그리고 에이치유 칠십오 큐 시리즈에 들어가서 호평받았던 자동 밝기 최적화 기능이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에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초기 출하가 기준으로 육십만 원 차이, 향상된 스펙 대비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가 그리 가격을 올리지 않았네요. 이제 디자인을 보죠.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에이치유 팔오 엘에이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옵니다. 그만큼 에이치유 팔오 엘에이 디자인이 우수했다는 의미죠. 다만 전면 Kvadrat fabric 컬러가 베이지 계열로 바뀌었습니다. Fabric 컬러를 통해 두 제품을 구분할 수 있겠네요. 전면 fabric 뒤에는 스피커가 숨겨져 있죠. 이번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사운드 괜찮습니다. 상단에는 렌즈, 그리고 덮개를 열면 focus ring이 위치합니다. 후면에는 단자가 위치하는데요. 좌로부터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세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optical, 이더넷, 아래에는 전원과 켄싱턴 lock이 위치합니다. 리모컨은 이전에 그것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버튼 위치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설정 메뉴 버튼이 최상단 우측으로 이동했어요. 프로젝터 특성상 설정을 자주 바꾸게 되니 위쪽에서 한눈에 찾기에는 편한데 한 손으로 리모컨을 쥐면 설정 버튼은 다른 손으로 눌러야 합니다. 저는 이전의 설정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에스는 웹오에스 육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동사 올레드 티비에스인 최신 버전을 가져온 건데요. 티비는 올해 이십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프로젝터는 한 발 느리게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최신 오티티 앱 넷플릭스, 프라임 비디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애플 티비 플러스 등을 지원하고 설정 메뉴도 티비와 동일하게 바뀌었어요. 밝기 설정부터 아이리스, Adaptive Contrast를 설정할 수 있는 밝기 최적화 이, Dynamic Tone Mapping까지 지원하죠. 그리고 ambient 센서를 통한 자동 밝기 조정 모드가 추가되었네요. 마찬가지로 티비에 호평받은 게임 최적화 모드도 추가되었습니다. 재생 프레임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설정 메뉴에서 세밀한 설정도 가능하죠. 이외 스마트폰, 태블릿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에어플레이, 스크린 share를 지원합니다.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에서 또 하나 인상적인 기능은 바로 사운드입니다. 기존 오 와트 플러스 오 와트 구성에서 사 채널 십 와트의 총 사십 와트 출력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에이치유 팔오 엘에이와 음질 차이는 확연합니다. Voice 전달력이 대단히 우수해져 보컬과 같은 장르를 들을 때도 티비를 볼 때도 매력적입니다. 영화를 볼 때에도 분리도가 우수해서 서브우퍼가 없다는 점을 제외하면 entry soundbar보다는 튜닝면에서 더 낫다는 생각입니다.
이제 화질을 이야기할 차례죠. 많은 분들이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보다 얼마나 나아졌는지, 그리고 가격차를 지불할 만큼의 업그레이드가 과연 있는지 궁금해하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의 업그레이드는 성공적입니다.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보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밝아지고 해상력은 더욱 우수해졌어요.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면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주간 시청 시 보다 선명하고 또렷하게 표현되어 시인성과 화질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이보다 특기할 만한 것은 바로 밤인데요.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는 주광에도 시청할 수 있는 초단초점 프로젝터가 목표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밤의 화질은 블랙이 뜨고 계조가 제대로 표현되지 못했죠. 그런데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블랙과 계조 표현이 이전보다 진해 보였습니다. 하이엔드 투사형 프로젝터 수준까지는 이르지 못했지만 기존 초단초점 프로젝터에서는 발전해 투사형 프로젝터와의 중간에 이른다 할 수 있어요. 영상을 보면 자세히 이야기해보죠. 삼천칠백 안시의 밝기를 만끽하게 해주는 건 역시나 주광에서죠. 초단초점 프로젝터는 주광에서도 밤에 조명을 켜고도 잘 보여야 하는 의무가 있죠. 이 점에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합격점입니다. 밝기가 뛰어나 꼭 씨엘알 스크린이 아니어도 잘 보입니다. 밤에 조명을 켰을 때 영상입니다. 이 정도면 티비 대신 쓸만해요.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밤에 불을 켜도 블랙이 많이 뜨지 않고 암부 계조 표현이 우수하죠. 어떻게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낮과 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던 걸까요? 바로 아이리스 덕분입니다. 아이리스 기능은 설정 중 밝기 최적화 이로 들어가면 아이리스를 주간, 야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주간 모드로 밝게, 밤에는 야간 모드로 진득하게 즐길 수 있는 거죠. 아이리스를 야간 모드로 바꾸고 Adaptive Contrast 모드까지 설정하면 한층 치밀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의 영상은 투사형의 화질에 보다 근접합니다. 마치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 에이치유 팔백이십 피더블유 두 기기의 장점 모두를 가지고 있는 듯 느껴지죠. 그런데 사람 욕심은 끝이 없죠. 블랙 레벨이 조금만 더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저같이 느낀 사용자는 화이트 매트 재질보다는 블랙 원단의 씨엘알 스크린 사용을 추천합니다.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가 삼천칠백 안시의 압도적인 광량을 자랑하며 얻어낸 것은 밝기뿐이 아닙니다. 바로 에이치디알의 넉넉한 표현력도 함께 얻어냈어요. 넷플릭스 신의 손 도입부를 보면 어두운 배경 아래 반짝이는 샹들리에를 통해 에이치디알 표현력을 확인할 수 있죠. 이에 도움을 주는 기능이 Dynamic Tone Mapping입니다. 득과 실이 있는 기능이라 할 수 있지만 이런 암부 표현에서는 득이 더 큽니다. 에이치디알은 어두운 장면에만 현현하지 않죠. 밝은 장면에서의 에이치디알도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잘 표현합니다. 샘플 영상을 마저 보시죠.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게임 최적화 모드를 통해 게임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스크린 백이십으로 즐기는 스파이더맨은 대화면의 쾌감을 제대로 선사하죠. LG전자 시네빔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완성도가 높았던 에이치유 팔십오 엘에이를 어떻게 업그레이드할까 싶었는데 성공적인 업그레이드를 달성했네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최고의 초단초점 프로젝터를 꼽으라면 저는 단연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입니다. 압도적인 밝기는 물론 동사 올레드 티비로 쌓아온 정교한 화질 튜닝을 더해서 완성도 높은 영상미를 달성했어요. 이를 통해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는 낮과 밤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프로젝터가 됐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은 이 우수한 영상을 투사형 프로젝터에도 보고 싶다는 거예요. 동일한 스펙을 담아낸 에이치유 팔이공 피더블유 상위 모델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 잘 나왔습니다. 완성도 높은 에이치유 구일오 큐이를 통해 LG전자가 다시 한번 홈 프로젝터 시장 일 위를 공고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피티비는 우수한 프로젝터를 리뷰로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